좋아요.
오늘도 스웩 촬영할 때 좀 제일 서운했다 요때 조금.
예. 서운한 게 없는데?
조금 요때 조금
아니 아쉬운 것도 있잖아. 아쉬운 거.
아쉬운 거?
좀 아쉬웠다.
이제 아무래도 제가 저번 스튜디오 촬영 때 이제 한바탕 이제 웃음 파티를 한번 했잖아요. 웃음 폭탄을.
불타오르네를.
줄넘기 엄청나게 했지. 그런데 숨이 너무 찼지. 야, 불타오르네. 그러니까 오늘 조금 제가 부담이 아니고 뭐 한 번에 한 술에 첫 술에 배부를 수가 없는 게 계속 꾸준히 이제 웃겨야 되고 하니까는 이게 제가 내가 생각했던 그런 거하고 달라서 아 힘들겠다.
부담이 있었구나.
음,
굉장히 힘든 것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.
너가 사실 래퍼고 예능을 하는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도 아니잖아.
아 그렇죠.
근데 너 권투 해봤지? 몸 풀고 이게서 툭툭툭 푹툭툭 팍 갈 거 아니야. 근데 너는 이러고서는 이렇게 때리는 거야.
힘이 잔뜩 들어간 상태. 어 그러면 그 말 명심하고 제가 이제 이 제가 뭐 힘을 좀 빼고 해보겠습니다.
이런 느낌이야. 너가 그냥 그거에 대한 부담을 갖고 하는 순간 진심 힘들어. 아 진짜야 밀스야.
어
너 터져 터져 터져.
괜히 봐봐.
와.
진짜 힘들어.
야, 나, 아, 나도 모르게 몰입하면서 맞아, 맞아, 맞아.
던밀스를 긁는 게 얘가 터져.
던밀스는 왜 힘을 빼야 돼?
맞아.
이러면서 듣고 있는 게 갑자기 생각해보면 너무 황당하다.
근데
래퍼잖아.
아, 래퍼인데 음악은 당연히
아이, 근데
어 대표 대표 멘트.
내가 이러면서 오케이 자 술 한잔 하고.
아, 너무, 너무 신기하고 재밌는 현상이다.
오케이.
아니 근데 뭐 내가 이거, 이거 한다고 예능하고 그래서 음악을 안 하는 것도 아니고
아니야, 아니야.
근데 나도 모르게, 나도 모르게, 어, 맞아, 맞아.
음악 계속 하잖아요.
힘을 좀 빼야겠어.
아니 근데 던밀, 던밀스가 던밀스가 그때 나한테 그 얘기를 딱 해주더라고요. 나는 항상 프로의식을 되게 중요히 생각해요. 뭘 하더라도 제대로 하고 싶은 거예요. 근데 던밀스가 도장 받을 때,
음,
응? 응, 응, 응.
티 도장 받을 때 이마에 딱 지장을 받았더라고. 그래서 야, 너 갈 때까지 간 거야? 이랬는데 아니 이거는 재밌자고 하는 거잖아 지금은.
음.
당연히 웃, 웃을 수 있으면 좋은 거 아니야? 얘기 딱 하는데 얘가 멋있어 보이더라고.
아, 그 모습조차.
우리가 이거 하는 게 되게 각오하고 하는 거거든. 내 나름대로.
그니까요, 맞아, 맞아. 예.
네, 그 힙합 씬에서는 이런 쪽으로 빠지는 래퍼들에 대해서 비난하는 그런 게 있어. 그런데 이제 어, 내가 생각에는 내가 이제 내가 대표고 레이블을 만드는데 이 친구들이 탤런트가 있잖아.
그럴 수 있지. 음.
네가 봤을 때도 너가 그 개그맨인데 얘 보면 그냥 재밌는 애잖아.
예.
이런 걸 굉장히 하고 싶어하는 애고. 근데 얘를 내 잣대로 야 너는 막 되게 시크한 척만 하고 터프한 척만 하고 랩만 막 멋있게 하고 갱스터 힙합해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. 얘의 탤런트를 지지해주고 얘랑 얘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거를 차라리 할 수 있게 발판을 좀 해주는 것이 맞다고 그냥 생각 어떤 순간은 그런 생각.
순간에 또, 어, 어.
음.